안녕하세요, 욘니와치애
안녕하세요, 연블링들. 아니! 안녕하세요, 연블링들, 연니와.
치애입니다.
와! 정말 오랜만입니다.
네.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자, 오늘 뭔가 좀 이것저것 많네요. 오늘 만드실 건요?
달고나입니다.
달고나? 왜요?
달고나가 참 달고나해서.
왜 오늘 달고나시죠?
그래, 그 오징어 게임에서 나오는 그 달고나 있잖아요.
예. 예.
저희가 그거에 맞게 달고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오징어 게임에서 달고나가 나온다고요?
네.
모두에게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개인정보는 사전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 게임에 참가를 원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설탕이랑
네.
흰설탕.
짜, 소다, 그리고 이런 갖가지 모양의 틀이
네. 네. 한번 보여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찍 누르기.
그리고 이렇게 찍는
네.
가위바위보로 해서 누가 먼저 이걸 만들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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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좀 위로 올려주십시오.
가위바위보! 보!
치애님.
아!
네. 자,
제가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졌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보다 아빠가 더 신나신 것 같은데요. 왜 그러신 거죠?
오, 설탕이 점점 녹,
왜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죠?
두 분이 워낙 텐션이 떨어져서 제가 오버하고 있어요. 저 알잖아요. 저 이거 찍고 나면 좀 힘들거든요.
됐다, 됐다.
오, 자글자글 끓는 소리가, 어?
어.
끓, 끓는데요?
아, 근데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제 소다를
그러니까 유기농 설탕도 되, 되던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더, 더, 더.
좀 더 더
아닙니까? 조금 더 해야 됩니까?
잠깐만, 열어주세요. 어, 어느 정도 찍나요, 몇 번?
자, 이런
어, 제가 두 스푼 넣었으니까 좀 이렇게 너무 조금만 하지 마세요. 네, 그 정도.
한번 얘기 좀 해주십시오.
한 번.
좀. 네. 어.
이거 살짝, 잠깐, 반, 반.
한 번만 더. 됐습니다.
두 번.
아니, 왜 자글자글 끓니? 아니, 끓죠?
끄니? 끓죠, 당연히. 자, 이제
소다를 조금만 더 넣어주시는 거 어떠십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이거 왠지 망해가는 것 같아요.
빨리 하십시오. 아, 저 타가고 있어요.
빨리요, 빨리!
타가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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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불 약하게, 불 약하게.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 먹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어, 어떡해.
됐어.
어, 어떡해.
어, 괜찮은데요?
어, 아, 어.
제법 좋습니다.
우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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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와.
좀 망한 것 같은데? 요? 약한 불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안 굳었어요. 말랑말랑해요, 아직.
네.
오!
그 사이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그 사이에 윤희님.
네, 그 다음 윤희님. 네. 치애님 지금 어디 이거 하고 있습니까?
아니, 너무 설탕을, 너무 설탕을 약하게 하는 것 같은데?
어, 이제, 이제 소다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아니, 잘하셨습니다.
아, 아, 아.
자, 한 숟갈. 자,
뭐지?
저 이제 그 사이에 완성이 됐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자글자글 끓는다.
네.
아, 이런.
소다를 조금만 더 넣는 거 어떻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할게.
오, 좋습니다.
어?
이제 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보습니다. 오, 확실한 변색이군요. 굉장히 아주, 이게
아, 왜 이렇게 됐지?
도마 위에다 넣으시면 돼요.
익숙한 색인데요.
이제 불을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이렇게, 그, 좀, 네, 왜 그러죠, 저?
아, 왜,
좀 제가 너무 지저분한 생각을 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요?
네. 이게 좀 그, 이게 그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이 색깔보다 더 이렇게
걸쭉.
아!
보세요. 제 말이 맞죠?
대실패인데요.
좀 굳을 때까지 저처럼
그게 아니고 이게 설탕, 소다를 너무 조금 넣는 바람에 이게 굳지가 않았거든요.
약간 저랑 윤이랑 반대예요. 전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이렇게 됐고.
시,
근데 좀 예쁘지 않아요?
음, 뭐, 요님은, 요니님은 이거 완전히 뭐,
저 완전 잘 됐어요. 그냥 설탕 반죽인 것 같아요.
엿이 됐습니다.
엿드시죠. 이제 또 요니님 장난질이 시작되는군요.
이제 아빠의 차례.
어떡해요?
예?
어떡해죠?
이거 굳으면 돼요.
굳을 때까지 좀 놔두시죠.
예. 지금 나오시죠. 제가 저쪽 치애님 자리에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찍어주세요.
제 건 여기다 놓겠습니다.
네. 네. 나오, 자, 하십시오.
왜, 뭐가 문제일까요?
왜 이렇게.
자, 여러분.
조심하세요, 조심.
안녕하십니까. 저는 달고나 전문가로서, 어, 예, 여러분들에게 이제 진정한 달고나의 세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달고나 선생, 달곤 홍성원이라고 합니다.
전문가 맞나요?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와.
어, 인생 달고나를 먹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컷, 컷, 컷!
달고나로, 달고나에게, 달고나로 뭔가 좀, 네, 특별한 달고나를,
오빠 물소리 너무 커.
그러니까 항상 저런 식으로 옆에서 이렇게 좀 방해를 하지 마시고요. 자.
빨리 하세요.
근데요, 아, 저 찍으시, 지금 찍고 있어요. 여기 잡히고 있어요?
네, 찍고, 네.
예?
아주 잘 잡혀요. 지금 달고나도 다 나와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렇게 아, 설탕이 점점 녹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이런 녹아가는 이런 것들을 caramelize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예.
어우.
뭔가 좀 이렇게 약간 전문가 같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이게 설탕이 이런 식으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됐습니다. 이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히 다 녹을 때까지 하면 다 타요, 설탕이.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예.
네.
그렇죠.
좀 위로 하세요. 너무 가까이서 하시고.
아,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살짝 탁 해서
그래서 저, 빨리 저으셔야 돼요. 너무 가까이 있어요, 지금 불에. 많이 떼세요.
와, 와!
약한 불에다 저어야지 색이 예쁘단 말이에요.
그렇단 말입니다. 요 정도 색깔 아시죠? 이게 황금 비율색이라고 하는데요.
위험하네요.
이 황금 비율색이 딱 나왔을 때 바로 여기서 이렇게 싹 엎어주면서 벌써 색깔이 아름답고 아주 영롱한 황토색으로 나온 것입니다.
오!
아, 지금 뭘 따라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아니, 있습니다.
뭐요?
생활의 달인.
아닙니다. 자, 아니 놔두십시오. 놔두시고요. 자, 아니,
설탕을 위에 좀 뿌리셔야 돼요.
설탕 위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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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아니, 그거, 아니, 여기 녹색, 녹, 녹색 설탕 뿌리는 거예요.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갈색 설탕 뿌리는 거라고. 아니요. 왜, 왜, 왜 방해를 하세요, 왜. 자, 그럼 여기서. 아! 야! 아! 잘했는데.
어? 아, 안 돼.
다행히 별로 큰 타격은 없어요.
어!
아이씨, 또 이렇게. 자, 저는 좀 특별한, 약간,
이 대결할 때 불리한 거 아닙니까?
어, 왜요?
끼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해서요. 이거를 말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다 안 돼요.
알아요.
제 생각엔 아빠 거 망할 것 같습니다.
자,
오!
저 보세요.
망해라.
여러분,
근데 끝이네, 어?
망해라.
망해라.
아, 이거 참네.
망했다!
아, 이거 거의 이게 캐러멜 색깔 나온다. 그지?
그렇게 세게 하면 다 들러붙을 텐데요. 어, 식용유의 효과네요, 이게. 그렇게 세게 하면 다 들러붙을 텐데요. 결국 성공은 저만.
제가, 제가 한번 제대로 된 거 다시, 다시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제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저는
진짜.
색깔은 색깔 진짜 좋습니다. 맛도 좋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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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찍어야죠.
모양은 그런데 연인이 제 거 맛 보세요. 진짜 진심. 응, 진짜로.
오!
아 뜨거! 씨! 자, 자 먹어봐.
아니.